안녕하십니까. 요즘 수원 길거리가 예전보다 아마 깨끗해졌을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소각장이 더 많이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외국인 노동자든지 아니면 뭐 조선족 사람들이든지 하여튼 수원 길거리가 굉장히 많이 쓰레기가 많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한 5년 전까지도 그냥 수원역 가면 그냥 쓰레기 천지였어요. 그렇지만 최근에 2021년 12월, 한마디로 뭐 2022년이죠. 2022년에 수원 경기에는 생활쓰레기 소각하는 발생을 한다. 자, 여기서 특별히 중요시할 것은 일반 소각장은 우리나라는 대부분 아파트의 그 난방 같은 온수 같은 것을 지원합니다. 그렇지만 이 소각장은 전기를 생산합니다. 이 전기를 생산하기 때문에 여름에도 24시간 동안 소각장이 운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옛날에 한마디로 그 온수 같은 그런 우리가 예전에 아파트 온수 같은 소각장을 지원했던 거는 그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그 소각 쓰레기가 많이 들어오면 딱 한마디로 끊어버린다는 거야. 근데 여기는 계속 계속 태운단 말이야. 여기 쓰레기 소각장을. 그래서 따라서 여기 수원 소각장을 보시면 수원에 굉장히 많이 소각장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이 이 소각장 근처에 사신다. 그럼 여러분은 좆된 거예요. 한마디로 좆된 거예요. 나는 소각장 근처에 살고 결혼을 해서 2세를 만든다. 그럼 여러분 좆된 거예요. 좆될 확률이 있어요. 왜냐면 기형아가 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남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기형아. 내가 말하는 기형아는 여기에서 나오는 쓰레기가 소각을 되면서 여기에 이제 대부분 90% 플라스틱이에요. 예, 90% 플라스틱을 태우는데 이제 여러분이 알다시피 다이옥신이에요. 이 다이옥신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원전 방사능보다 더 무서워. 이 다이옥신은 그냥 하늘에서 날라가. 그래서 누구한테 이게 이 다이옥신이 여러분의 그 코로 흡입하면 그 여러분의 유전자가 파괴되는 거예요. 이 대형 원전 사고에는 거기 그 지역에만 뭐 바다로 흘러가지만 이 다이옥신은 이제 공기로 노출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이옥신이 우리가 소각을 900도 이상, 800도에서 900도 이상 하면 완전히 사라진대요. 근데 얘네들이 그 소각을 온도를 맞출 수가 있느나 좀 이거 서울에도 여다시피 소각장이 있습니다. 자, 쓰레기 태우면 다이옥신 배출 논란. 자, 여기서 문제는 이 온도에서 다이옥신과 클로벤젠 1초 이내도 분해될 수 있다. 그러니까 850도 이하로 내려가면, 온도가 내려가면 그 1초 이내 다이옥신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 다이옥신이 나오면 여러분 2세가 다운 증후군 이런 애들이 나옵니다. 아, 진짜야. 이건 남 얘기가 아니에요. 그 우리 사촌 여동생도 기형이 약간 출생이 됐어. 진짜. 그러니까 완전히 우리가 알고 있는 막 팔다리 막 세 개가 막 이런 기형이 아니고 이런 다운 증후군 약간 유전자가 파괴되는 다운 증후군 약간 10살짜리인데 지금 5살, 한 20살인데 5살, 7살의 지능 수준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 사촌 여동생도 진짜 완전히 그냥 멀쩡한 아이야. 멀쩡한 여자야. 그냥 회사 다니고 맨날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그런 여잔데 이 여자가 나왔다는 거예요. 이런 애가 나왔다는 거예요. 남자도 정상이에요. 남자는 완전 헬스창이야. 헬스창. 남자도 매일 운동하고 정상적인 사람인데 남편도 이런데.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되지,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됐다? 소각장, 다이옥신. 그래서 여러분이 수원에서 만약 이 동네 근처에서 산다. 그럼 좆된 거예요. 나 같으면 피합니다. 이 동네에서. 여기 지금 빨간 표시 있죠? 예, 소각장 근처에서 하면 여기 소각장 저번에도 뉴스에서 나왔어요. 소각장에서 일하는 남자들은 다 전부 다 다이옥신에 노출이 돼 있어요. 예, 검사를 해보니까 다이옥신에 노출됐어요. 다이옥신이 얼마나 무서우냐면 외관적으로는 멀쩡해. 이 사람이 외관이. 근데 이미 몸속 안에는 유전자가 파괴돼 있어. 이 유전자 염색체가 파괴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염색체가 파괴된 거야. 그러니까 다이옥신 이 소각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막 50대, 60대, 70대 이런 사람들이 일해야 돼요. 왜냐면 2세를 가지면 안 돼, 얘네들은. 왜? 100% 기형아 출산하거든. 오케이, 여기까지.